이번 모의고사 올해는 준 killer의 싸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야. 괜찮지? 왜냐하면 이거 두 개 틀리면 몇 점이에요? 92점이에요. 넉넉하게 1등급이에요. 그래서 1등급 killer 문항들을 다 제외하고도 1등급이 나오거든. 그러니까 결국에 준 killer를 얼마나 내가 더 잘 풀어낼 수 있느냐의 싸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. 그리고 보시면 이 준 killer들이 요즘에 어떻게 생겨서 나오냐면은 기존 유형, 그러니까 기존 유형이라고 하면 기출이야. 기출이랑 굉장히 비슷해. 뉘앙스도 완전 비슷해. 처음에 스타트가 완전 똑같아. 근데 플러스 알파가 있습니다. 여기서 안 풀려요. 예를 들어서 우리 11번의 그 삼각형에 요래 생긴 거 있잖아. 이거 못 본 모형이냐고 기출에서. 요거 가운데 각 주면서 사인 딱 쓰면서 끝나는 문제거든 원래. 근데 각을 사이드로 줬단 말이야. 그러면서 어? 내가 풀었던 가운데 각이 있었는데? 가운데 각을 나도 대충 안 풀려. 그렇게 준다 이거예요. 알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준킬러 문제에서 대비를 좀 하셔야 됩니다.